내려왔다. 위에 또 있어. 얘, 얘 쫓겨야 돼.
옥상에.
어, 얘 옥상 싸움에서 밀리네, 얘는.
가스가 접근한다. 새 안전지역 확인.
얘한테 갑바.
예, 알아요.
어우, 씨, 깜짝이야.
가스가 접근 중이다. 안전지대가 멀다. 빨리 움직여.
아, 가야 되네.
아, 내려왔다. 둘 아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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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 아래.
아, 이런, 씨.
병원 썼어.
예.
아유, 씨.
끝에 있다, 끝에. 애들 끝에 있어요.
아, 경공이다.
제발, 제발.
아, 지랄.
위에 있어요, 위에. 개 많아, 위에.
넷 남았다. 집중해. 가스가 온다. 새 안전지역으로 이동해.
바다에, 바다에, 바다에.
시간이 거의 끝났다. 임무를 완료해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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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또 살렸다.
어차피 한 명은 핫바지야.
적병력이 온다.
적강아.
하나 핫바지고.
오른쪽.
다운.
나이스, 다운, 끝. 후!
이제 처리할 목표는 없어.
나이스!
우리 승.